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덕유산입니다. 덕유산. 겨울에 요즘 들어서 많이 인기를 받고 있는 덕유산. 오늘은 백두대간길인 빼재에서 동엽령까지 가서 병곡마을로 하산하는 코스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거창하고 무주의 경계가 되는 빼재, 다른 말로 신풍령, 그리고 빼어날 숫자를 써서 수령이라고 불리는 빼재에서 덕유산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 빼봉에서 올라와서 본 투구봉 능선이 보이고요. 또 갈미봉까지는 가파른 오름길을 올라서 올라서게 되고요. 갈미봉을 지나서부터는 이제 오르내림이 있는 그런 봉우리 산행입니다. 여기서부터 조망이 아주 멋진 덕유산의 모습이 펼쳐지는데요. 특히 대봉에서 보는 덕유산 주능선의 조망이 아주 멋집니다. 그 뒤로는 지나온 갈미봉이 보이고요. 또 거창에 있는 멋진 산 그림애들이 장엄하게 펼쳐집니다. 왼쪽으로는 검은산하고 현성산이 자주 보이고 또 앞쪽으로는 덕유산의 주능선이 조망이 됩니다. 대봉에서 내려오면 이제 오름재를 지나게 되고요. 오름재에서 다시 지봉으로 올라가는 오름길을 타고 오르면서 좌우로 펼쳐지는 조망들입니다. 예, 지봉이라고 하는데 다른 말로 못봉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이게 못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지봉에서 보는 덕유산 주능선의 조망, 덕유산 향적봉에서 설천봉, 그리고 뒤쪽으로는 가야산 방향의 조망이 되고요. 또 왼쪽으로는 항상 기백검원이 보이고 또 앞쪽으로는 기봉하고 백암봉이 조망이 됩니다. 이제 횡경재를 지나서 왼쪽으로 송계사 방향을 조망하고 이제 남덕유산으로 가는 주능선이 가까이 보이는 백암봉에 이르게 됩니다. 남덕유산 쪽으로 기백검은 현성산, 그리고 남덕유산의 무룡산하고 남덕유 서봉이 보이고 우측에는 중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백암봉에 이제 올라서게 되면 백암봉에서 보는 덕유산 주능선의 남덕유 조망이고요. 또 왼쪽으로 지리산 조망, 항상 봐온 기백검은 남덕유 조망이 장엄하게 펼쳐지는 모습을 보고 백암봉에서 조금 쉬어갑니다. 그리고 동엽령 쪽으로 가다 보면 이제 우측에 있는 가세봉이 있고 또 뒤쪽으로는 지나온 백암봉하고 기봉이 있고 더 멀리 중봉하고 향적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에서 보는 멋진 조망을 가진 가세봉을 보면서 동엽령으로 내려옵니다. 동엽령에서는 흔히 가는 칠연폭포 쪽이 아닌 반대쪽 병곡마을 쪽으로 하산을 하게 됩니다. 계곡을 따라서 내려서게 되고요. 여기에는 아주 청정하고 깨끗한 계곡들이 계속 이어져 있는 병곡마을 쪽으로 하산을 완료를 합니다.